네, 안녕하세요, 고노입니다. 네, 다시 이제 라피 결론 좀 지어보려고 합니다. 연구가 좀 많이 필요한 니케긴 한데 아무튼 결론 짓겠는데요. 그 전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겠지 마시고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아무튼 좀 보겠습니다. 일단 라피 지금 뭐 결론부터 말씀드리면은 확실히 사기 니케는 맞는데요. 지금 진짜 모든 걸 다 씹어먹을 정도로 미친 사기캐다, 이 정도까지는 아니라고 일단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체급은 지금 말도 안 되게 세요. 근데 왜 이런 말이 나오냐면은 파츠가 부족해요. 지금 라피만의 특수한 파츠가 부족합니다. 그래서 지금 이렇게 좀 느끼고 있어요. 뭔 말이냐면은 지금 우리가 쓰고 있는 가장 최강의 조합을 꼽으라면은 보스전 한에서는 가장 최고의 조합은 현재 바로 이거거든요. 신데렐라가 들어가는 거.
백성의 부탁이라면 들어 최고의 패가 되어드리죠.
루즈 들어가고 신데렐라 들어가고 이렇게 들어가고 이거.
왕자님, 놀러와서 내 동료가 되라.
현재 이 조합이 지금 진짜 파티 완정성이나 보스전 봤을 때는 완벽해 거의 그냥.
이런 말씀이시죠?
그래서 이 조합의 고점을 이길 정도까지는 안 돼. 왜냐면은 이게 확실히 파츠가 부족합니다. 지금 딜량만 놓고 봤을 때는 이 앞쪽에 있는 니케 있죠. 이 세 명 거의 고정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 고정. 그 다음에 한 자리가 부족한데 이 한 자리가 아스카가 들어가냐, 클루드가 들어가냐, 맥스웰 들어가냐, 레이가 들어가냐, 딱 이 차이밖에 없습니다.
ま、どっちが優秀かは안 그래도 준비하고 있었다. 그래, 같이 가자.
근데 라피가 세지긴 세지만 결국 총 딜량에서 밀리거나 라피의 완벽한 신데렐라만큼의 이런 미친 듯한 접대가 아니라는 게 좀 커요. 그러니까 신데렐라 보시면 이게 새삼 사기인 게 체력 개수죠, 네, 공중주죠, 우코 댐증주죠. 네, 이게 말도 안 되는 시너지인데 여기는 그에 비해서 좀 부실한 느낌이 좀 많이 강함. 그래서 좀 아쉬워. 이게 많이 아쉬워. 그래서 라피는 지금 봤을 때는 그 개사기까지는 아닌데, 근데 또 이렇게 말하면은 그럼 별론가 싶은데 또 그건 아니거든요. <laughs> 체급은 지금 엄청 높아요. 근데 결국 썼을 때 이게 하나만 좀 서포트 한 명만 나오면은 확실하게 존나 세질 것 같은데? 라는 생각이 자꾸 들어. 지금이 저점이야 그냥 진짜. 저점. 진짜 박하게 평가하면은 지금 당장 나온 흑련하고 비교했을 때 3보로서 입지가 어떠냐면은 솔직히 지금 당장은 흑련이 좀 더 입지가 좋은 것 같아요. 라피 레드후드가 계산상은 뭐 비우코에서 같이 계산했을 때 1.2 흑엘이 나온다 라는 계산이 있었거든요. 근데 그게 아쉬운 게 1.2의 흑엘이 나오더라도 흑엘은 흑련과 앨리스가 있어. 그래서 총 딜량 보면은 이쪽에서는 앨리스도 무시 못하기 때문에 결국 총 딜량 가면 이쪽도 높아버려.
근데 라피 같은 경우는 아스카를 붙이거나 막 레이를 붙여 썼는데 결국 아스카나 레이 같은 그런 다른 3보의 한계가 확실히 있거든? 그러니까 총 딜량에서 이렇게 좀 많이 비교했을 때 좀 떨어지는 게 있어요 이게. 그래서 3보로서 봤을 때 지금 당장은 파츠가 부족하고 파츠가 붙게 되면은 3보로서 0tier에 올라올 것 같아요. 근데 지금은 압도적인 0tier라고는 생각은 좀 안 듭니다. 확실히. 그게 좀 아쉬워. 근데 여기서 이제 여기까지 들으면은 다들 그럴 거야. 아, 흑련 먼저 뽑고 라피는 뭐 대충 해야겠다. 근데 지금 제가 예전 영상에서 그런 말 했거든요. 일보로서는 지금 별로 같다. 3보로 써야 했는데 미안해. 일부러 썼을 때가 지금 제가 좀 많이 좋아 보여요. 일부러 썼을 때 효율 지금 실제로 좋아 보이는 게 좀 됩니다. 이것도 근데 아마 정확한 거는 솔레 들어가서 파티 짜보고 이제 좀 봐야 되는데 일버 딜량이 너무 많이 세요. 대충 어느 정도냐면은 3버로스는 아스카보다 살짝 떨어지는 정도? 살짝? <laughs> 그 정도입니다. 모더니아보다 세다고 보면 돼요. 토템 모더니아보다 세다? 이렇게 보시는 게 좀 편할 것 같습니다. 토템 모더보다 세다. 근데 이제 중요한 거는 얘는 쿨감을 7.48초를 가지고 있어서 저 쿨감이 아무 제약 없는 쿨감이에요. 남들처럼 1, 2, 3 스택 쌓여가지고 라피처럼 되는 게 아니고 동디나 루즈처럼 일복발 때려대는 게 아니고 그냥 쿨감이야. 그래서 아무 제약 없이 그냥 버스트만 차면은 바로바로 돌릴 수가 있어 이게. 근데 본인들이 잘 나와 엄청. 특히 요즘 말씀하신 대로 요즘 솔레가 패턴이 좀 야랄맞은 데가 많아요. 중간에 막 사라지거나 그 숨거나 막 그런 애가 되게 많은데 그럴 때 루즈 동디도 한 번씩 제약이 걸리는데 그러게 아예 제약 없이 쿨감 돌려버리니까 이게 사용감이 생각 이상으로 많이 좋아. 생각 이상으로. 거기다가 딜까지 모더니아급으로 나와. 1번대 모더니아급까지 나와. 그렇다 해서 그러니까 그러다 보니까 지금 일보로서 입지가 상당해 보인다는 게 지금 제 개인적인 지금 느낌입니다. 스토리 밀기 잡몹전을 보려고 한번.
여학생의 힘을 보여줘야겠네.
아, 그거 좀 개들이네.
격수 확인.
어? 야, 폭발범 왜 이래?
왕국을 위협하는 자들에게 심판의 창.
목표 전방. 일제 사격. 적기 다운.
어떠냐? 보기 좋게 승리했느니라.
<laughs> 이거다! 이거야!
취미는
창. 적기 다운.
오!
일제 심판의 창.
대체 뭐 때문에 이렇게 머리를 핥아대는 날이냐?
무시 거슬려. 적기 다운.
아 잠깐만.
꽤나 길어져.
겁나 센데?
다시 가겠네.
버스 켜지면은 터지면서.
왕국을 위협하는 자들에게 심판의 창.
여고생의 진짜 실력을 발휘해볼까?
아니 터질 때마다 데미지가 이상하게 바뀌는데? 야 얘 스토리 10코트다. 그냥 미친 새끼다 그냥. <laughs> 야 오케이. 확실히 알겠다 이거. 일단 스토리 최강이다 얘는 진짜 그냥. 스토리 1버에서도 최강이고 3버로서도 내가 봤을 때 얘 충분히 사기야. 3버로서도 개사기고 스토리에서 1버로서도 개사기. 그냥 신년 니케라고 스토리 불도저 니케 만들었다. 딱 이 느낌이다 진짜 지금. 말도 안 된다 터지는 범위가. 근데 범위 데미지도 어마무시하게 세. 이제 오케이. 그러면 딱 진짜 결론. 지금 현재 솔레 기준에서는 살짝 파츠 조금만 붙여지면은 3버로서 입지가 올라갈 것 같은데 지금 그게 조금 아쉬워. 파츠 하나만 진짜 접대 딱 받아주면은 내가 봤을 때 지금 0tier 애들도 0tier 애들하고 어깨 나란히 혹은 그 이상으로도 올라갈 수 있어. 근데 그게 아니야 지금. 총 딜량에서 합쳤을 때 우리가 쓰는 흑엘이라던가 신데렐라랑 비교했을 때 좀 아쉬워. 그리고 반대로 1버로 봤을 때 솔레에서 충분히 지금 영구 값어치가 있다. 영구 값어치라 될까 좋다. 근데 이거는 연구를 좀 해봐야 돼. 파티 짰을 때 어떻게 맞춰지냐에 따라서. 근데 그거랑 빼고 스토리 봤을 때 개사기. 일단 스토리 개사기. 스토리 1버로 쓰건 3버로 쓰건 그냥 버쿨감 든든하면서 이제 그 부착형 폭발 데미지도 어마무시하게 세고 넓고. 일단 첫날 연구는 딱 이 정도 할게요. 첫날 연구는. 그리고 일단 자세한 거는 저도 나중에 털겠지만 그 오버로드는 우장공이에요. 우장공인데 장탄이 좀 많이 중요한 편이다. 장탄을 3개 이상 챙기자. 4개까지도 오케이. 3개 이상 4개의 목표. 당연히 우월코드 공증은 많을수록 좋고. 그러니까 장탄이 많이 중요해요. 버스트를 켰을 때 안 켰을 때 혹은 막 이럴 때 그 얘가 장전 걸려버리면은 많이 걸적거립니다. 그래서 네, 장탄 먼저 우월코드 공증 이렇게 챙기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스킬은 지금 보니까 1스의 효율이 높다 보니까 1스, 2스보다 1스가 더 중요하더라고 지금 보니까. 그래서 1스, 버스트, 2스 순서인데 순서가 그렇다는 거고요. 그 다 찍으세요.
다 좋아요. 그냥 다 찍으세요. 네. 웬만하면 그냥 다 찍으십시오. 1버로 쓰건 3버로 쓰건 그냥 다 찍으세요. 오케이? <laughs> 1버로 쓰건 3버로 쓰건 다 찍자. 그러니까 19, 10이 효율이긴 하대 지금. 19, 10. 근데 그냥 10, 10 박으세요. 웬만하면은. 얘는 다 씁니다. 큐브는 다 필요 없고 그냥 택티컬 베어 고정입니다. 자, 말했지만 장탄이 중요한데 이렇게 그냥 쓰세요. 이거. 장탄 최대한 많이 주면서 이거 쓰세요. 가끔 가다가 이런 거 어떠냐 하는데 저거 안 쓰기 때문에 아무도 안 쓰기 때문에 그냥 택티컬 베어 레벨 올리셔서 쓰세요. 네. 일단 조금 더 자세한 거는 나중에 털어볼게요. 아무튼 요약하면은 지금 솔레에서는 우리 흔히 아는 흑엘, 신데렐라 이 정도 급이라고 하기에는 살짝 부족합니다. 근데 라피가 약해서가 아니라 흑엘은 흑년한테는 앨리스라는 완벽한 접대 서포터가 있는 거고 신데렐라는 전격 파티는 완벽한 접대 of 접대 파티가 완성됐다는 거. 하지만 라피는 그게 없다는 거 현재로서. 그게 중요함. 체급은 지금 신데렐라 흑년하고 비교했을 때 전혀 밀리지 않아. 하지만 옆에 있는 도구가 라피의 전용 도구가 아닐 뿐이다. 그게 중요합니다. 오케이? 그래서 뭐 그렇고 스토리는 14기니까 일단은 뭐 어차피 다들 뽑았을 거라 생각하고요. <laughs> 성능 확인했을 텐데 자세한 거는 좀 더 연구해보고 솔레에서 한번 제대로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네, 이게 아무튼 일단 여기까지. 일단 짧게 여기까지. 좀 더 자세한 거는 추후에 하도록 하겠습니다.